안녕하세요. 첫 영상은 간단한 질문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. 하루에 채소를 몇 그램 드시나요? 운동은 일주일에 몇 번 하세요? 혹시 술, 담배는 얼마나 하시나요? 이걸 다 생각하고 하나하나 숫자를 세가면서 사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. 저도 그렇고요. 그런데 이런 평범한 생활이 조금씩 아주 천천히 하지만 분명히 우리 몸을 바꾸고 있다는 걸 느끼고 계신 분은 몇 분이나 계실까요? 실제로 국내 연구에 따르면 사십 대 이상 성인 세 명 중 한 명은 이미 몸속에 전암성 병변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다시 말해서 암이 생기고 있는데도, 만들어지고 있는데도 이걸 모르는 채 살아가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도 우리는 매일 바쁘다는 이유로 운동은 내일부터, 식단은 다음 주부터, 검진은 내년쯤 시간 나면 이렇게 미루고 있죠. 그리고 또 하나, 암은 꼭 내가 뭔가 잘못해서, 뭘 잘못 먹어서 그래서 생기는 병만은 아닙니다. 유전, 환경, 나이, 스트레스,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들이죠. 그런데 이것 때문에도 암이 생겨납니다. 피한다고 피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렇다면 이제 이 질문을 진지하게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진짜 암이 생기면 그때 나는 어떻게 해결하고 넘어갈 수 있을까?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남자는 다섯 명 중 두 명, 여자는 세 명 중 한 명, 내가, 내 가족이 암에 걸릴 확률입니다. 이 말이 그저 남의 일처럼 느껴지신다면 지금 이 영상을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. 보신 후에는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 있을 겁니다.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집안에 누가 암에 걸리셨다고 하면 정말 세상이 무너진 것처럼 큰일이었죠. 지금은 치료 기술도 크게 발전했고 건강검진도 많이 보편화됐고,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지식이 있어서 그래도 극복 가능한, 대비가 가능한 질병 정도로 많이 내려왔죠. 그렇다 하더라도 여전히 한국 사람들의 사망 원인 일 위는 암이고, 백 세 시대가 열리면서 결국 집안에 한 명은 암 환자가 나올 수밖에 없는 현실이죠. 저희 집도 그렇고 주변을 봐도 그 종류나 위중함 각각 다르지만 암 환자는 정말 너무나 많습니다. 세 명 중 한 명이 걸린다는 암. 그래서 다들 보험을 가입하는 건데 이 보험이 어렵죠. 정답이 없어서 그래요. 생명보험, 손해보험 회사를 다 합치면 무려 오십삼 개 회사인데 회사마다 암보험 하나씩만 판다고 쳐도 몇 개겠어요? 오십 개가 넘는 암보험 중에 뭐가 뭔지, 뭐가 제일 좋은지 알려주는 사람이 없죠. 그런데 진짜 문제는 이 보험 상품이 뭐냐가 아니라 정말 나한테 필요한 게 뭔지, 한 달에 암보험으로 얼마를 내는 게 맞는지, 암 걸렸을 때는 얼마를 받는 게 맞는지, 이게 더 중요합니다. 정답이 있을 수가 없는 문제죠. 그러니까 매번 고민하시고 생각만 하시다가 번번이 미루고, 심지어는 암보험을 마련하고 나서도 내가 가입한 게 너무 비싼 거 아닌가, 혹은 정말 이거면 된 게 맞나 하는 고민을 하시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상품 얘기를 안 하는 겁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이 부양할 가족이 몇 명인지, 몇 년을 더 가족을 부양하셔야 되는지, 따로 아프신 곳이나 걱정되는 병이 있으신지 이걸 다 따져야 되는데 이것뿐만이 아니죠. 예를 들어서 현장 직군이 특히 걱정해야 되는 병, 사무직 또는 공무원들이 많이 걸리는 병, 주부님들이 자주 걸리는 병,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음식에서도 어느 병을 더 대비를 해야 되냐, 이런 데이터가 다 나와 있는 게 지금 세상이에요. 어느 회사, 어느 상품이 좋냐 이걸 따지는 건 의미가 없고요. 대체 나는 어떤 사람인가, 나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가, 이 진단을 똑바로 그리고 정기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지금은 괜찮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진짜 문제는 암 진단을 실제로 받은 다음에서야 아, 이걸 준비했어야 됐는데 라고 후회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. 주변에 암에 걸리신 분들 병원 가보시면은 이거 실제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. 반드시 말씀하시는 이 위가 뭔지 아세요? 그때 보험을 들걸 하는 후회예요. 그럼 일 위는 뭘까요? 그때 보험을 들어놔서 정말 다행이다 이겁니다. 지금 준비하면 한 달 만 원, 이만 원으로 끝날 일이 미루다 보면 준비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상황이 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일공 팔일일육 팔이구오 이 번호로 구독 이렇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순서대로 차근차근 하지만 정말 확실하게 도와드릴 겁니다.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정말 쉽게 설명드릴 거고 그 근거까지 데이터 보여드리면서 확실하게 이해시켜 드릴 거니까 다 듣고 눈으로 보시고 마지막에 결정을 판단을 직접 하시면 됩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, 평생 단 한 번도 큰 병이 안 생겨서 그동안 냈던 보험료 전부 환급금으로 이자까지 받아가시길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